안녕하세요, 류지티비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이 어, 올드원. 네, 올드원에서 좀 바, 나온 지는 꽤 됐는데 어, 신규 서버가 열렸다 그래서 한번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은 하피섭에서 시작하겠습니다. 하피섭이고요. 자, 뭐가 패치가 있었나 보네. 자,
신성한 토화가 대지의 오염을 씻어낼 것입니다.
일단은 캐릭 소개를 하자면 처음에 이제 전사가 있고요. 이제 근접이죠. 예, 근접이고 생존이나 방어에 특화된 캐릭이고, 이 캐릭마다 다 범위 스킬이 있습니다. 예, 범위 스킬이 있, 있는데 이건 이제 휘린드처럼, 옛날에 디아블로에서 휘린드처럼 칼을 휘두르는 이제 광역기가 있고, 이제 생존에 강한, 예, 직업입니다. 그리고 법사는 음, 공격력도 있고, 자, 말 그대로 법사입니다.
마법의 원천, 용의 힘을
예, 법사고 방어에 좀 취약하지만, 예, 이제 또 마법 데미지, 화려한 마법 데미지를 또 구사하는 법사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궁수. 예, 이제 뭐
빛의 화살이 어둠의 문을 뚫을 것입니다.
이것도 이제 범위가 좋더라고요. 예, 이거는 범위가 좋다고들 얘기하는데, 예, 궁수고요. 어, 방어가 좀 취약하지만 그래도, 어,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또 이제 활용도가 좋은 그런 이제 직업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데미지가 제일 좋은 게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어, 이제 거너라는 이제 총 캐릭을, 총 무기를 쓰고 있는 거너 스킬.
신성한 토화가 대지의 오염을 씻어낼 것입니다.
이제 이것도 광역 스킬은 무조건 있습니다. 예, 공격력이 제일 좋고요. 어, 대신 이제 방어거나 생존 쪽이 좀 취약하지만 이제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게임이고, 아니, 캐릭이고, 또 어떻게 또 보면은 방치형 게임이다 보니까 데미지가 센 직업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하고 있고, 이제 한번 이제 게임 들어가서 이것저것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또 방치형 게임이다 보니까 게임을 안 하더라도, 예, 방어 계속 스키, 사냥이 돌아갑니다. 예, 또 사냥이 돌아가니까 이렇게 또 켜놓고 이제 하시면 됩니다. 어, 이제 뭐 보면은 이것저것 이제 불 들어와 있는 거는 한 번씩 다들 눌러보시고, 제가 주력적으로 하는 게 이제 일일 퀘스트. 자, 일일 퀘스트가 있는데, 어, 이제 시간마다 있는 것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들이 있으면 한번 쭉 보시고, 제 레벨에 따라서 이제 열리는 이제 일일 퀘스트들이 있어요. 그리고 횟수, 예, 이런, 이런 이벤트 같은 것도 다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게임 하기 전에, 음, 카페를 좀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카페를 들어가셔서, 어, 게임에 들어가시면 네이버 들어가셔서 네이버 카페, 자, 네이버에서 올드원 검색하시고 네이버 카페 들어갑니다. 네, 일단 게임, 카페 가입하시고요. 여러가지 진행 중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이벤트들 진행 중 이벤트 보시고, 어, 가입 이벤-, 이벤트 있고요. 이것도 이제 다 이제 골드, 뭐 경험치, 뭐 이렇게 입장권 이런 걸 줍니다. 예. 한번 쭉 보셔서 다 한 번씩 가입하셔서 이벤트 등록하시고요. 네요. 자, 이렇게 쿠폰이 있으니까 요거를 복사를 하셔서 쿠폰을 등록하실 때 어떻게 하냐면은 혜택에 들어가셔서, 어, 패키지 교환, 그래서 여기다가 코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한번 입력해, 저 아직 안 했거든요. P, T, 영, R, R, O, D, G, M. 자, 이렇게 해서 쿠폰 받으시고, 자, 불 들어와 있는 것들은 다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던전을 들어가셔서 던전에서 이제 경험치, 예, 요런 거 이제 보상이 다 틀립니다. 던전 들어가셔서 도전을 누르시고 이제 하루에 두 개씩 이렇게 주는데 남은 횟수 이제 이런 보-, 이제 입장권 같은 것도 주니까 하시고, 이제 명문탑 이제 타워 같은 겁니다. 타워에서도 또 요런 이제 어 뭐지 이렇게 있는 컨텐츠가 있거든요. 스펙업을 올리는 이제 명문탑을 올라가면은 이제 여기다 이제 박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거 명문탑에서 얻을 수 있는 거고요. 하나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명문탑 도전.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명문탑 컨텐츠 하시는 게 좋고요. 일일 퀘스트 그리고 던전 이거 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게임의 장점이 이제 방치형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만 하셔도 이제 스펙이 꾸준하게 올라가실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다음 층 이렇게 다 진행하시면 되고요. 어떤 거 있나 이제 대략적인 게임 소개를 알려드리는 거니까, 자, 이렇게 명문탑 있고요. 일 일 퀘스트 이동하셔서 일 퀘는 다 하시는 게 좋아요. 숙제니까 어차피.
책은 마음대로 보실 수 있지만 떠들.
이런 식으로 이제 일 퀘 진행하시고요. 하루 숙제를 다 하시고 나면은 이제 뭐 오토 돌려놓고 이제 방치해 놓으시면 됩니다. 메인 퀘스트도 있기 때문에 메인 퀘스트 쭉 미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일 일 퀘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씩 다들 완료해 나가시고, 이렇게 one click 수령되면은 이제 내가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던전 확인하시고, 시련도 있는데 요 시련에서 어, 이 스펙이 이제 추천 스펙이 있는데 이 스펙이 되면은 이 시련을 통해서 이제 스-, 여기서도 이제 장비를 많이 주거든요. 예, 여기서 이런 걸로 해서 이제 장비 다 spec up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자동 강화 이런 거 누르셔서 이제 장비들 강화하시고요. 그 보석도 일괄 잘착 하면은 이제 각 장비마다 이제 보석을 낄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확인해 보셔서 이제 보석들 이제 오픈되면은 이제 다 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이제 과금 부분이고요. 자, 요런 거 불 들어와 있는 것들, 그리고 내가 과금할 수 있는 게 뭐 있나 한번 확인하셔서 어, 이제 과금도 하시면은, 하시면서 좀 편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과금하시면 되고요. 어, 일단 과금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꼭 하셔야 될 게 이 보스 격파가 있어요. 보스 격파를 하시면은 음, 이제 이거 내가 아까 했구나. 어, 요거는 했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네, 이렇게 아까 전에 깼거든요. 도전하기, 도전하기가 있습니다. 깬 것들은 넘어가고 이제 도전하기에서 이동.
일단은 방치형 게임이다 보니까 부담이 없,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게임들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정-, 정말 부담 없이 할 수 있어요. 뭐 내가 서브 게임으로 뭐 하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죠. 예, 다른 게임 메인 게-, 게임을 하고 있지만 뭐 다른 게임 뭐 심심해서 하고 싶은 분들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뭐 메인으로 하셔도, 어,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 같아요. 그리고 이, 이거는 이제 천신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 천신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천신에서 요거를 딱 클릭을 하면은 이제 천신이 나옵니다. 이렇게. 잠시만요. 아, 이렇게 딱 천신 나오면 얘가 같이 사냥 이제 게임을 이렇게 도와줍니다. 예, 사냥을 이렇게 도와주는데 이 천신을 좀 올리시면은 이렇게 정말 빨리 잡, 진짜 빨리 잡죠. 궁 스킬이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궁, 궁극기. 이렇게 시간이 되면 다시 변신이 풀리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보스를 잡으면 이렇게 템을 많이 줘요. 예. 빨간 템을 위주로 이제 껴, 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다 끝났으면은 나가기. 그래서 임무 수행하시면서 퀘스트 진행하시면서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게임이 이렇게 흘러간다 라는 걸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신의 노력과 성장을 당신의 노력과 성장을 눈물이 다 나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 이제 게임을 지난 이제 세부적인 spec up이 어떤 거 있나 제가 또 그 영상을 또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제가 눈물이 다 나네요.
어, 올드원 게임이고요. 예, 하피 서버, 신규 서버에서 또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이제 세부적인 이제 spec up이나 어떻게 이 게임을 진행해야 되는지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대략적인 큰, 어, 이 게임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아 후원코드, 예, 시아 후원코드까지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시아 누르시면 왼쪽 보시면 시아 있으시죠? 이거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은 어, 류지TV 이렇게 있습니다. 류지티비하고 후원코드 등록, 그래서 저 등록된데 이렇게 알지 삼십육입니다. 예, 류지TV 이렇게 별표 보기 편하시죠? 류지TV 후원코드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노력과 성장을 보니.